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이고요. 열 가지 품종인데 오늘도 좋은 개체들 뿐만 아니라 몇몇 품도 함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단엽 서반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그리고 삼가에서 어, 산채된 단엽 서반. 자, 산채 출발인데 이제 자, 모촉입니다. 모촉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반이 이제 이렇게 살짝 살짝씩 들어 있어요. 들어 있고 단엽은 정확하게 맞고요. 자, 촉을 보면은 자, 여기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에도 서반이, 그리고 끝에 여기도 이렇게 서반이 현재 나오고 있는 어, 품종입니다. 자, 이게 어, 넓이가 모촉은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십 센티미터에. 그러니까는 이 정도로 크는 종자인데, 어, 이분이 산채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관리를 현재 못한 상태인데도 어두운 데서 키우다 보니까, 근데 자, 요거는 이렇게 나올 정도면은 자, 변도 좋죠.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자, 가격은 요거는, 어, 삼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요거는 선을 딱 한 번만 보이고요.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을 들어갈 텐데요. 좋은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요. 어, 근데 딱 한 번만 보일 겁니다. 정확하게 무늬는 잎장마다 다 들어 있어요. 자, 십에 영 점 칠이고 영 점 칠오 정도 이렇게 나오겠네요. 가격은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일 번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어, 이렇게 전혀 관리가 안 됐죠. 자, 썩은 벌브는 떨어져 있고 이것도 약간 썩어져 있는 것 같고, 자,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좋아요. 일 번입니다. 이것도 단엽 서반이에요. 자, 한쪽에 이렇게 실어 나왔는데요. 가을 신화죠. 자, 보시면은 모촉을 보면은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반이 이제 있는 그런 개체고요. 모양새 이쁘죠? 자, 이렇게 서반이 끝으로 살짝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 나올 때는 이렇게, 어, 나와요. 이렇게 나오네요.
무늬는 정확하게 맞고요. 변이, 모촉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모양새도 이쁘고 골도 깊고 변 마무리도 좋은 그런 개체의 단엽 서반. 이렇게. 자, 가격은 이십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어요. 자, 두 촉에 이십만 원. 이쁘죠? 정확하게 단엽 서반은 맞습니다. 무늬가 들어있어요. 모촉에도. 모촉에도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구 센티미터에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까지 나와요. 구 센티미터에. 자, 이 번. 이 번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죠. 자, 진화에서 뿌리 내리고 있고요. 자, 이 번이었어요. 입니다. 입변의 서반인데요. 자, 이것도 변이, 어, 변이 괜찮아요. 어, 자, 보시면은 서반은 자, 가쪽으로 다 밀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밀려 있고, 청이 우선은 좋아요. 청도 좋으면서 서반이 이렇게 밀려 있는 그런 개체에, 어, 또 이제 새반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우선은 진청의 그런 모습이고 변이 좋아요. 자, 두 촉에 신 하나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오는데요. 자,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만 원. 어, 그러나 종자는, 어, 가격은 저렴하다고 해서 종자가 나쁜 건 아니에요. 종자가 참 좋습니다. 여러, 어, 한 타이체 이렇게 가져오다 보니까는 나름대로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서, 음, 가격을 이 정도 책정을 한 거예요. 어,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오입니다. 십이에 영 점 오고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무늬는 다 들어있죠. 자, 사 번하고 똑같은 개체인데요. 삼 번 이 정도고 뿌려볼게요. 탄화 현상은 있지만요, 벌브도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 자, 소독을 해놨어요. 자, 이렇게 실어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사 번 이것도 입변 서반이에요. 두 촉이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영 점 육오 나오는데요. 자, 청이 좋아요. 삼 번하고 사 번하고 똑같은 개체인데요. 어, 후육질의 그런 개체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저기 보시면은 서반 무늬가 정확하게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시커먼 난초에 변이 좋죠. 이것도 변이 좋아요. 자, 이쪽에다 이렇게 살짝 살짝 반들이 다 들어있고요. 이것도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만 원. 어, 종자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그냥 배양하는 것보다는 화통 처리나 수태 처리하면은 더욱더 무늬가 잘 나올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참 변이 이쁘네요. 입변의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진청의 골이 깊은 그런 개체의 변도 좋고요.
어, 짤막하면서도 어, 이런 개체다 보니까는 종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만 원 책정했어요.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고요. 뭐 이제 뭐 일어나 어, 죽을 개체는 아니죠. 어, 이게 이제 청 이끼 이끼가 껴가지고 그러죠. 어, 그러나 참 깨끗합니다. 괜찮아요. 입니다. 정일품입니다. 정일품인데 어, 뒷대예요. 그러나 다행스럽게 신화가 하나 현재 붙어 있습니다. 자, 무늬는 약하지만요, 정확하게 정일품은 맞고요. 뿌리가 세 가닥이에요. 어, 뿌리가 세 가닥인가 되는데 그래도 무늬가 신화가 하나 붙어 있어서 어, 종자목으로 하시면은 어떨지 않을까 어쩔까 어, 생각이 드네요. 괜찮지 않나 싶은데요. 변도 좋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정일품. 자, 이 정도고요. 자, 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어, 자막 하나 튼실하게 하나 붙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오 번 정일품 오만 원 책정했고 뿌리 볼게요. 뿌리는 세 가닥이고 자마 하나 이렇게 붙어 있죠. 어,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어, 원래 정일품이 뿌리가 얍실해요. 가냘프죠. 자, 보면 자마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자, 오 번이었고요. 입니다. 생강근, 이 단엽밭에서 나온 품종인데요. 자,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여기 보이죠? 자, 변이, 어, 이렇게 꼬부라져 있어서 그러지, 어, 종자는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의, 어, 입변이 아닌가 싶어요. 신화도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있고요. 생강근이 들어있는 산채죠. 산채에서 그냥 입변으로 봐야 되겠죠. 어, 길이는 요게 사 센티미터에 어, 이제 이거는 영 점 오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나 변이 아주 그 꼬부라졌지만 그래도 종자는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한번 배양해 보세요. 모양새가 이쁘죠. 이렇게 모양새가 이쁩니다. 여튼 삼만 오천 원 책정했어요. 자, 육 번. 번 뿌리입니다. 이렇게 생강근 붙어 있고 이렇게요. 자, 육 번이었어요. 일 번입니다. 이것도 생강근이에요. 어, 생강근은 썩어서, 어, 제가 떼어냈고요. 그래서 소독 싹 해놨습니다. 자, 생강근에 이게 나올 때는 아주 멋지게 나온, 많이 기대가 단, 기대한 그런 품종이에요. 골도 있고 엽성도 좋고요. 자, 서반성이 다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거든요. 어, 요거를 본지가 상당히 오래됐어요. 어, 생, 산채품이 생강근인데, 음, 가격을 많이 달라고 했던 그런 품종입니다. 어, 한 품종이 더 있는데 그건 안 주네요. 하여튼 골독 있고 입변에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더욱더, 어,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의 그 잎, 단엽변이죠. 단엽변 상당히 후육질입니다. 까랑까랑하고 골독 있고요.
자, 이렇게 단엽변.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만 원. 한번 배양해 가지고 멋지게 한번, 어, 좋은 품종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여튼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칠 번 입니다. 어, 뿌리 이게 생강건 제가 떼었어요. 시커먼 거 있죠? 어, 녹아 가지고 제가 떼어냈고요. 자, 이 정도입니다. 뿌리는 괜찮아요. 산채 뿌리예요. 이렇게. 입니다. 말봉 삼 반입니다. 한쪽에 쫑대 하나 있는데요. 자, 모쪽 쫑대 하나를 보면은 자, 무늬가 삼 반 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여기도 살짝 이렇게 이쪽에 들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들어 있고, 이제 말봉 삼 반이 나오, 무늬가 나오면 화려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도 들어 있죠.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쪽으로도 들어있고 잎장마다 무늬가 다 들어있는, 그러나 현재는 작은 작죠. 어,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말봉 삼 반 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최대 영 점 팔까지 나오고, 다음 신화가 좀 기대가 되겠죠. 왜냐하면 잎장마다 무늬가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더욱더 무늬 발전을 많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말봉 삼 반이 아닌가 싶어요. 이것도 거의 환엽에, 물론 이제 어떻게 배양하느냐에 따라서 멋지게 발전, 잎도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죠. 여튼, 어, 요거는 칠만 원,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말봉 삼 반. 말봉 삼 반, 자, 자마도 두 개나 현재 붙어 있고요. 이렇게 뿌리도 좋고요. 벌브도 있고요. 자, 이 정도입니다. 자마 두 개 붙어 있죠. 뿌리 괜찮아요. 구 번 삼홍이에요. 두 촉짜리 삼홍인데요. 무늬는 좀 약하지만, 어, 아주 그래도, 어, 무늬가 살짝 살짝 다 들어있는, 어, 그런 품종의 삼홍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십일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좀 저, 요거는 저렴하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팔만 원까지 십만 원 받을까 했는데요. 그러지 않고 팔만 원 해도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일에 영 점 팔 두 촉짜리예요. 뿌리도 괜찮은 걸로 이렇게, 어, 기억을 하는데요. 하여튼 삼홍입니다. 삼홍. 무늬는 약해요. 어, 이렇게 모초고 무늬가 들어있는데, 자, 이쪽도 살짝 살짝 들어있죠. 어, 좀 무늬가 약합니다. 어, 그늘진 곳에서 키워서 좀 약해요. 하지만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 호 뿌리 좋고 신화도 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요. 십 번입니다. 자, 여기 두화변의 반물이에요. 서반성이 들어있는, 새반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상당히 꽃을 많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두화변의 반물입니다. 자, 촉수는 세 촉이고요. 빠른 시간에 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세력이 좋으니까요. 자, 반들이 잎장마다 반들이 살짝 살짝 다 들어 있습니다. 이제 새반이죠. 새반이라고 하죠. 자, 새반이라고 하면서도 다 들어있는 그런 품종. 좋은 꽃 한번 기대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아직 꽃을 확인하지 않은, 확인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이 정도면 참 이쁘지 않나. 자, 두 번째는 청이 좋습니다. 변도 좋지만 청도 좋으면서도, 어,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어, 반이, 세 문제, 어, 반들이 은은하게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좋은 꽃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어, 배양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가격은, 어, 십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일만 원 세촉이에요. 십삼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십일만 원 책정을 했어요. 십 번 뿌리입니다. 신화도 달려있고 뿌리도 괜찮아요. 이 정도 십 번이었어요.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필요한 개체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행복하세요.